샬롬! 사랑하는 청소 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벌써 6월이 찾아왔어요. 새로운 6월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지금까지 배워왔던 위대한 스토리를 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야기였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너무나도 아름답게 창조하셨죠. 하지만 사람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하면서 이 땅에 죄악이 가득하게 되었고 하나님께 심판을 받게 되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과 같은 사람들을 통하여서 구원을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온전히 이루어 주셨어요. 이게 두 번째 이야기였어요. 그리고 세 번째 이야기는 애굽의 노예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구출해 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는 이야기였죠. 그리고 네 번째 이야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떠돌다가 드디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야기를 배웠어요. 그리고 지난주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았는지 배웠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고 가나안 백성의 모습을 쫓아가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였죠. 이게 다섯 번째 이야기였어요. 그리고 이제 6월부터 여섯 번째 이야기를 시작할 건데요. 지금까지 이야기와 가장 다른 점은 이스라엘의 왕이 세워졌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은 누구였죠? 맞아요. 사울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는요, 하나님께서 사울이 아닌 새로운 왕을 세우시는 이야기가 나와요. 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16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하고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치리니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성읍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이르되 평강을 위함이니라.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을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 이새가 삼마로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아멘. 말씀 chant 따라하면서 함께 외워보도록 할게요.
사무엘상 16장 7절. 사람은 외모를
사람은 외모를
외모를 보거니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16장 7절. 사람은 외모를 외모를 보거니와
사람은 외모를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람은 외모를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람은 외모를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오늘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 이게 뭔지 아나요? 맞아요. 버섯이에요. 자, 이 버섯은 광대버섯이라고 하고요. 이 버섯은 노랑 망태버섯, 그리고 이 버섯은 붉은 사슴버섯이라고 해요. 이 버섯들은 굉장히 알록달록하고 멋지고 아름답게 보이죠? 자, 그런데 놀라지 마세요. 이 모든 버섯들이 다 독버섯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먹으면요, 구토와 설사, 환각 증세가 나타나고 심지어는 죽을 수도 있대요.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화려하고 멋져 보이고 좋아 보이는데 실제로는 우리에게 피해를 주는 버섯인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요, 이렇게 겉모습이 전부가 아닐 때가 있어요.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우리에게 다 유익하지 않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보실 때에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을 보신다고 해요. 자, 오늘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비블리오 퀘스트를 함께 보고 올게요.
온유 말고 뺀질이라고 할까? <laughs> 몰라, 진짜 몰라. 사랑이 무슨 일 있어?
그게 다음 주에 짝 정해서 성경 퀴즈 대회 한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아직 짝을 못 정해서.
온유랑 하면 안 돼?
저는 벌써 짝 있어요. 근데 누나 별이랑 하는 거 아니었어?
아, 그게 별이가 같이 하자고 하긴 했는데 걘 아직 너무 어리기도 하고.
걔 나랑 동갑인데?
에? 그랬나? 근데 왜 더 어려 보이지? 키가 작아서 그런가?
그럼 나중에 할까?
아니요, 그냥 지금 할래요.
그럼 빨리 레디 레디.
오케이.
저 사람은 누구지?
나도 몰라. 여기는 라마라는 곳이네?
사무엘아, 너는 언제까지 사울 때문에 마음 아파할 것이냐? 나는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다. 이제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낼 것이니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새로운 왕을 뽑았다.
제가 어찌 갈 수 있겠습니까? 사울이 그 소식을 듣고 저를 죽이려 할 것입니다.
암송아지를 몰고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고 하고 이새를 초대하여라. 그 다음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가르쳐 줄 것이니 이새의 아들 가운데 내가 가리키는 사람에게 너는 기름을 부어라.
예.
왕이 될 사람을 찾으러 가는구나. 우리도 가자.
베들레헴으로 가라고 하셨지?
얘들아, 혹시 사무엘 선지자가 오시는 걸 봤니?
그게 누군데요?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큰 선지자란다. 사무엘 선지자가 베들레헴으로 온다는 소식을 듣고 마중을 나왔는데,
곧 오실 텐데. 어, 저기 오셨네요.
사무엘 선지자님, 저는 이새입니다.
나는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러 왔소. 스스로 성결하게 한 다음 나와 함께 제사를 드립시다.
예, 알겠습니다. 저와 제 아들들과 함께 가겠습니다.
하나님이 이새의 아들 중에서 새로운 왕을 정한다고 하셨어. 누굴까?
아마 첫째 아들 아닐까? 우리나라에도 거의 장자가 왕이 됐었잖아. 얼른 가보자.
우와, 이게 뭐야?
엄마가 새로운 기능을 추가했나 봐.
엘리압, 첫째 아들이래.
이 사람이 왕이 되겠네. 봐, 키도 크지, 잘생겼지.
그게 무슨 상관이야?
이 시대에는 왕이 전쟁도 했어야 되잖아. 그니까 키가 큰 게 중요하지.
사무엘도 그렇게 생각하나 봐.
내 말이 맞다니까?
그의 용모와 큰 키를 보지 마라. 나는 엘리압을 뽑지 않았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이 보는 것과 같지 않다. 사람은 겉모습을 보지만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첫째 아들이 아니면, 둘째? 셋째 아들인가?
아니야, 막내 아들이야.
에? 아무리 그래도 막내 아들은 너무 어리지 않을까?
이거 봐. 다윗?
다윗?
이 아이가 내가 선택한 왕이다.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이스라엘의 왕이 될 자로 선택하셨어.
어? 게임 어땠어?
재밌었어요.
<laughs> 얼마나 재밌었던 거야?
어, 여보세요? 별아, 나 사랑인데 우리 이번에 그 성경 퀴즈 대회 짝할래? 어, 그래? 내일 우리 집에서 같이 볼래? 어, 알겠어. 내일 봐. 아, 그게 아니라 그 생각해보니까 별이가 예배도 한 번도 안 빠지고 그 큐티랑 성경 공부도 열심히 하는 것 같아서.
아, 근데 우린 안 물어봤는데.
난 원래 알고 있었어. 별이의 중심을 봤거든.
나도 그렇거든?
애니했지면서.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왕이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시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가나안 민족들의 모습을 보고 그들과 같은 왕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왕을 세워주기를 요구했죠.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아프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셨어요. 그렇게 처음 세워진 왕이 바로 사울 왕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왕은요, 다른 나라의 왕들과는 달라야 해요. 다른 나라 왕들은 자기 마음대로, 자기 욕심대로, 자기 뜻대로 나라를 다스리고 통치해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왕은 진짜 왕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뜻대로 나라를 다스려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은 그렇지 못했어요. 사울의 마음속에는요, 하나님이 중심이 된 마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중심이 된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나라를 다스리기 시작했죠. 결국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버리시고 다른 새로운 왕을 세우시기로 결정하셨어요. 그래서 사무엘에게 새로운 왕에게 기름을 부으러 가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어요. 이새의 가족을 찾아가고 그들을 제사에 초청했죠.
그리고 첫 번째 아들 엘리압을 보았어요. 사무엘은 엘리압을 보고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잘생기고 키도 크고 왕으로 세워질 만한 외모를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외모를 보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오늘 chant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엘리압을 선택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외모를 보시지 않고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하세요. 중심은 뭘까요? 바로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을 의미해요. 마음속의 생각, 마음속의 가치관, 마음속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하나님께서는 보시는 거예요. 사무엘은 일곱 아들들을 차례대로 보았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은 없었어요. 그런데 마지막 아들 막내 다윗이 그 자리에 없었어요. 사무엘은 막내를 데리고 오라고 말했죠. 그리고 다윗을 보았을 때 하나님께서 내가 택한 사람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사무엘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이제 다윗이 하나님께서 택한 왕으로 세워지게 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왜 다윗을 택하셨을까요? 그것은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중심을 보셨어요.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마음을 너무나도 중요하게 여기세요. 잠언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함께 읽어볼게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마음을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세요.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이 생명의 근원이라고 말씀하세요. 마음이 생명처럼 중요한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중요한 건지 알겠죠? 사람들은 사실 마음보다 외모를 먼저 봐요. 그 사람의 생김새, 그 사람의 조건과 배경을 보고 사람을 판단하고는 하죠. 그래서 사람들은요, 자기의 눈에 보이는 모습들을 가꾸고 좋게 만들기 위해 애써요. 외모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거죠. 더 잘생겨지고 예뻐지기 위해서 노력하고, 더 좋은 집에 살려고 노력하고, 더 좋은 차를 가지려고 노력하고, 눈에 보이는 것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요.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을 얻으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먼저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 애써야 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마음이 되도록 지켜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것은 하나님과 같은 마음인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가장 우선하는 마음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마음이에요.
다윗은 엘리압에 비해서 외모로 볼 때는 왕이 되기에 부족해 보였어요. 하지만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왕으로 세워질 사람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외모를 가꾸기보다 마음을 먼저 가꾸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마음이 되기 위해서는 항상 말씀에 가까이 해야 하고 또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애써야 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해야 해요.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마음이 되어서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 높임을 받고 하나님께 아름답게 쓰임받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외모가 아니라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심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외모에 신경 쓰고 조건과 배경을 좋게 만들기 위해 애쓰기보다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 애쓰게 하여 주옵소서. 늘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다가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힘쓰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마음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높임을 받고 하나님께 아름답게 멋지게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온 세상을 구원하기 원해. 이스라엘 통해 그 일 행하시네. 온 백성을 복주시기 원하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온 세상을 구원하기 원해. 이스라엘 통해 그 일 행하시네. 온 백성을 복주시기 원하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나를 통해 그 일 행하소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니 나를 통해 그 일 행하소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 나를 통해 그 일 행하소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니 나를 통해 그 일 행하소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